걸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당겼고 날카로운 타구 선상 빠져나가는 페어볼입니다. 올 시즌 첫 타석에서 이재용은 안타.
예. 원볼 2구. 2구 때렸습니다. 똑바로 날아가는 타구는 중견수 키를 넘고 담장을 넘어갔어요.
감아 돌렸습니다. 타구 우측으로 날아갑니다. 담장 넘어갔습니다.
노아웃 주자는 1루. 초구 타격 오른쪽 뻗어갑니다. 담장 넘었습니다. 문현빈. 투.
지금 너무 높은 공이 손이 나가고 있거든요.
배 끝에 맞았습니다. 오른쪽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로 이 타구로 담장 쪽 담장
때렸습니다.
와, 잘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넘어갑니다.
오른쪽으로 쏘 올렸습니다. 자, 꽤 멀리 가는 타구인데요. 우익수 뒤쪽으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이도윤의 솔로.
들어올린 타구입니다. 왼쪽에 높게 떠갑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타석의 최재훈 8번 타자. 5구 당깁니다. 왼쪽에 안타. 3루자 득점.
볼투에서 이제 3구째를 맞는 닉 윌리엄스. 오른쪽 높은 포물선. 이 타구는 러닝 트랙 넘어서 담장 밖으로.
화요일이라는 점을 봤을 때는
끌어당기면서 왼쪽 공은 펜스까지. 오선진이 이렇게 변수를 만들어냅니다.
힘껏 때렸습니다. 뻗어가는 타구 오른쪽, 오른쪽 담장, 담장 바깥에
때립니다. 3루간의 안타. 3루 주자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 빠졌어요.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간결하게 좀 부드럽게 하려고 해야 되는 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정은원 오른쪽에 떠서 날아갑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담장, 담장, 담장! 그렇죠.
개막전 기아 상대로 홀드가 있었습니다. 노수광의 타구는 좌측, 좌익수 뒤로 키를 넘겼어요. 2루까지 이미 도착했습니다. 노수광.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 지나 담장 넘어갑니다.
2구째 밀어냈습니다. 1, 2가 뽑아냅니다. 오른쪽에 안타. 동점 주자가 3루를 돌았고 홈 파고듭니다. 홈 승부 홈에
약간 백도어성이에요.
예. 방금 그 tailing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변화구 당겼고 왼쪽에 높은 포물선 좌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경기 출장하고 있고요. 시즌 초반에 바로 부상을 당하면서 공백 기간이 길었습니다. 페어볼! 페어볼 인정!
뽑아주면 안우진 선수가 좀 집중하거나 이러기가 훨씬 더 좋을 수가 있거든요.
예. 김건희 정확하게 중견수 쪽으로 보냅니다. 낮은 공을 걷어 올렸습니다. 좌중간으로 뻗는 타구, 좌중간, 좌중간, 담장을 넘어갑.
이렇게 초구 타격 3유간, 3루 안타, 3루 안타. 오시안이 홈런 들어오면서 이제 다시
<laughs> 초구를 때렸습니다. 1, 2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오늘 경기 양 팀의 첫
피안타율을 기록하고 있어요. 강한 면모. 떨어지는 볼 강한 타격은 오른쪽 타구가 계속 뻗습니다. 우측 펜스를 직격하는군요. 오시안 득점.
이렇게 좀 이렇게 역할을 해주면서 전체적으로 자신감을 좀 갖도록 해야 되거든요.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오른쪽에 안타. 공은 펜스까지 3루자 들어왔고 1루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3&2 풀카운트. 퍼올렸습니다. 강한 타격은 하지만 중견수 박해민 선수가 거의 자기 자리에서
그래도 점수차에서 나오고 있는데 지금 어떤 지금 뭐 추격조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2루수 정면 원아웃.
그때 타율이 1할 8푼. 높은 공 잡아챘습니다. 왼쪽 좌익수 잡습니다. 에레디아.
않는 어떤 또 팀에 주는 또 좋은 활력소가 되겠습니다. 문현빈, 허건회 선수죠. 높이 뛰었는데요. 중견수가 잡아냈습니다.